인류 멸망 7일. 좀비들은 사방으로 퍼져나갔다. 퍼져나간 좀비들은 메뚜기 떼처럼 주변을 잠식하기 시작했고 나는 그동안 캠프를 안정화시키는데 성공했다. 담장, 밭, 의료실. 자랑은 여기까지 하고 중요한 얘기를 해보자. 난 우리 캠프 내에서 토마토를 색출해내는데 성공했다. 토마토 프리 지역. 캠프가 안정화된 지금이야말로 도시를 탈환할 때인 것이다. 그 웅장한 계획의 첫걸음, 그것은 바로 쉘터 건설이다. 충청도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오는 순찰 교육센터가 있다. 그곳엔 색출되지 않은 미입영자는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. 우리도 토마토와 더불어 모든 좀비를 색출해낼 것이다. 이 지역에 두 개의 쉘터를 짓고 주기적으로 순찰을 하여 도심에서 퍼져나오는 좀비들을 막아 이 구역을 좀비 청정지역으로 만들 것이다. 자, 시작해보자. 그러니까 여기쯤 그리고 여기쯤에 쉘터를 놓는 거야. 순찰 쉘터 같은 거. 그러면은 여기 집하고 쉘터까지는 내 땅. 쉘터의 기능 1. 좀비 개체수 조절 가능. 그리고 두 번째, 여기서 나중에 도망쳐 올 때 무기 수급하고 쉴 수도 있고 다쳤으면은 붕대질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쉘터를 여러분 꼭 지어야 합니다. 이제부터 쉘터를 지으러 출장을 좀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비가 와요. 자, 저쪽에 판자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나무 베가지고 판자를 가지고 갈게요. 자, 갑시다. 자, 다시 망치 챙겼고 먹을 거 챙겼고 톱 챙겼고 여기 도끼 있고 갑시다. 저기가 비를 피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자, 봐봐. 어떻게 지을 거냐면요. 쉘터 여러분. 좀비들이 여기서 쭈루룩 애들이 되게 사람처럼 이렇게 빨리 안 넘어요. 구렁이 담장 넘듯이 막 이렇게 넘어온단 말이야. 그럼 그때 여기 있다가 이렇게 찌를 수도 있고요. 여러 마리 몰려오면은 머리 이렇게 밟아서 터칠 수도 있고, 이 벽이 나는 되게 좋은 것 같아.
여기가 좀비 함정이고요. 여기가 쉬는 데거든요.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. 자, 만약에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여기 조금만 더 가면 돼. 이렇게 오면은 봐봐. 자, 여기서 한번 도망가. 아, 도망가. 아, 도망가. 샥. 봐봐, 이렇게 넘어오면서 애들이 좀 느려진단 말입니다. 좀 느려져요. 야! 건방지게 어디서. 저렇게 할 동안 좀 느려지니까 나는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거. 굳이 많이 때릴 필요도 없어. 이렇게 한 마리 능구렁이처럼 넘어올 동안 나머지 한 마리를! 이거 먹으라고! 버렸어? 버렸어? 나 간다? 봐봐. 여기 계획대로 여기 몰려있어요, 지금. 괜찮은 방법이었어. 아, 왜 거기 가서 서 있는데, 인간들아. 아, 왜 딱 입구를 이렇게 막지? 죽여, 그냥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항생제만 먹으면 돼. 할 수 있어. 천천히. 어?
Fresh meat.
어서 와요. 제가 지금 굉장히, 굉장히, 굉장히. 아, 그만 와! 씨, 씨, 들어가서 갖고 온다, 나. 들어가. 와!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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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항생제가 없어! 눈 크게 떠, 눈 크게 떠, 눈 크게 떠. 없어, 어딨어! 나가! 없어, 여러분. 야. 빨리 들어가! 들어가! 여기 안에 있을 거야. 미친. 와! 찾았어! 항생제 챙겨! 너 일로 와. 안 되겠다! 문 열고 나가! 문 열어! 아, 이거 문 열어!
와. 자, 여기로 바로 옆으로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프좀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. 몰입 오진 나는.
일단 하나 먹어. 살아야 돼요. 제발 항생제 하나라도 먹어, 먹어, 먹어. 양각이라고요? 절 뭘로 보시고요. 자, 첫 번째 쉘터가 제가 한번 만들고 써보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개조부터 합시다. 이렇게 여기 바로 시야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철거. 반벽으로 바꿔줄게요. 조금 쉬도록 합시다. 힘드네요. 이 건축이 너무 힘든 일이야. 바닥에 앉기. 야! 야! 개! 새끼. 자, 침착하자. 작전상 후퇴하도록 한다. 아, 엄마 왔다. 자, 여기에요. 이 정도면 나 꽤 잘 지은 것 같은데? 아, 여기 이만큼만? 네 칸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할까? 첫 번째, 감자칩, 사탕 봉지, 음료수, 커피, 약 같은 거, 무드를 이렇게 딱 지워주는 약이랑 담배랑 이런 거. 음식, 무기, 약 딱 보이게. 첫 번째 쉘터 완성. 한 여기 요렇게 좀 쉬는 데를 만들고요. 그 전에 상자를 만들어서 뭐를 보관을 해놔야 제가 다른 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이래야 좀 예쁘지? 여기다가 의약품, 무기, 먹을 거 다 갖다 놨고요. 두 번째 쉘터 완성!